네, 작년에는 믿음이 없던 남편이 선교를 간다고 결심했을 때 사실 감사함보다는 두려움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아이들과 셋이서 긴 연휴를 보내야 한다는 막막함이 제 마음을 가득 채웠고 어, 선교를 준비하고 <laughs> 보내는 동안 그 두려움은 원망으로 변하기도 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남편이 간증하는 모습을 볼 때도 함께하지 못한다는 서운함이 제 마음을 덮었습니다. 돌아보면 참 어리석고 어린 믿음이었습니다. 선교팀이 돌아온 후에 모든 것이 은혜다, 감사하다고 고백했지만 온전히 내려놓지 못한 제 마음이, 제 모습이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네, 원래 선교를 준비할 때는 혹시 이번에도, 이번에는 나도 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작은 기대도 있었는데 어, 우리 가족에는 중요한 명절이 있, 일정이 있었습니다. 그 시아버님이 돌아가신 후에 계속 이어오던 제사를 가족 모임으로 바꾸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돕는 일이 제, 저희 가족의 몫이었기 때문입니다. <clears throat> 함께 가지는 못했지만 그 덕분에 원래 제, 원래부터 제사를 드리지 않고 가족들과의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게 된 것도 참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네, 선교팀이 꾸려지고 준비하는 모습을 곁에서 지켜보며 어, 더 돕지 못하고 밥 한 끼 더 대접하지 못하는 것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그런데도 우리 청년들이 또 어린 하엘이 하임이까지 기쁨으로 헌신하며 준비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고마웠습니다. 그러던 중에 성경 공부 시간에 그 캄보디아 아이들을 위해서 가방을 만들면 어떠, 어떠냐는 마음이 모였습니다. 틈틈이 테이 집에 모여서 함께 가방을 만들고 선교, 만들면서 선교에 동참할 수 있었던 시간이 참 행복했습니다. 가방을 들고 기뻐할 캄보디아 아이들의 얼굴을 떠올리며 만드는 시간 내내 설렘과 기대가 가득했습니다. 사실 선교팀이 출발하는 날이 다가와도 실감이 나지 않고 있다가 출발 무렵에 캄보디아 관련 그 좋지 않은 뉴스들이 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마음에 걱정과 염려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걱정과 염려가 커질수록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뿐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오직 기도뿐일 때 하나님께 더 깊이 매달리게 되었고 하나님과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만에, 아니 어쩌면 처음으로 하나님 진짜 모든 일정을 지켜주세요, 보호해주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비행기가 잘 도착했는지, 날씨는 어떤지, <clears throat> 물어보고 싶었지만 <clears throat> 막상 누구에게도 선뜻 연락하기가 어려웠습니다. 평소엔 친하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간단한 연락도 하기 어려운 제 자신을 보며 다녀오면 우리 청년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더 표현해야겠다는 마음을 품게 되었습니다. 단톡방을 전, 통해서 전해지는 소식을 보며 하루하루 무사히 일정이 진행됨에 감사했고 사랑하는 자녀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동생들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엘이, 하이미, 민지, 잉아, 지연이, 연주, 아모스 그리고 목사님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모두가 무사히 돌아왔을 때 깊은 안도감과 감사함이 밀려왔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한편으로는 여전히 그 땅에 남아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이 마음에 남았습니다. 캄보디아의 상황이 국제적으로 어려워지면 단기 선교팀들의 방문이 제한되고 그로 인해 선교 현장의 지원이 줄어, 줄어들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속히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서 내년에 우리 계성교회 단기 선교팀이 다시 그 땅을 밟고 선교사님들과 아이들을 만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번 선교팀 간증 중에 예전에는 이름도 묻지 않았던 캄보디아 아이들이 내년에 또 올 거냐고 여러 번 물었다는 이야기가 참 마음에 남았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캄보디아 어린 아이들 마음에 닿았음을 느꼈습니다. 저는 그곳을 밟지도 못했지만 마치 함께 다녀온 것 같은 감동이 있었습니다. 선교팀이 나눈 이야기는 이제 다녀온 선교팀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계성교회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캄보디아에 뿌려진 그 씨앗이 이미 열매 맺기 시작했고 앞으로 더 풍성하게 자라날 것을 기대하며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계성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